솔직하게 말씀드려도 되겠습니까?
어.
중립들이 민심 자체가 기울었다고 치면은 저희 공성 못 먹는 게 확실합니다. 지금 상황에서는.
아니, 민심이 왜? 우리가 뭐 잘못한 게 없잖아.
아무래도 좀 본토에서 저희는 잘못한 게 없습니다.
근데
근데 이제 아무래도 이제 본토에서 막 이제.
반갑습니다, 여러분. 어서 오십시오. 일단은 제가 오전에 전설 스킬을 또 이제 한 방송 이거 뭐냐 키고 한 게 아니라 월드에서 혹시 멘트 보신 분 아마 있을 거예요. 거래소에 스킬 보고 다 샀습니다. 또 스킬이 올라왔네. 아, 진짜 뚜껑 열려가지고 진짜. 전스가 좀 막히긴 막힌 것 같아. 정말로 안 떠요. 그 4론도 날렸어요. 4론, 2론 날려가지고 룬이 없죠. 보시다시피 요런 상황입니다. 8경갑 날리고 경갑은 나 이제 안 할 거야. 그냥 요거 그냥 성장 경갑 차고 다니고 나중에 경갑 복구 받으려고. 그냥 해도 안정이 캐릭이랑 붙으면 이겨요. 일단은 조금 희귀 연금을 해볼게요. 장론도 좀 많이 나와야 되니까.
연금랜드 한번 갈래 개빨려서 열리네.
연금랜드? 오늘 누리가 또 700만원 또 후원해줬거든요. <laughs> 네, 1700을 지금 빨았단 말입니다. 이게 40만 다이아면은 누리야 이게 800이 넘어. 거의 900이야, 900. 일단 나는 룬이 필요하긴 한데 아까 영웅을 나올 확률이 3%였잖아요, 형들. 맞죠? 3%. 자, 그럼 형이 한번 제안을 해볼게. 영웅 룬이 나올 확률이 3%고 전설 룬이 나올 확률이 0.4%야. 3.4%의 확률을 내가 뚫어볼게. 이 다이아로. 한 10번 정도 도전이 가능하거든. 10번. 10번을 도전해서 3.4%를 뚫을 테니까 네가 배당을 줘봐. 어때요, 여러분들? 이 정도면은 누리한테 좀 좋은 조건이잖아. 영웅템을 10개를, 아니다, 10개 넘네. 한 12개 정도 할 수 있을 것 같거든. 12개. 배당을 줘봐. 뜨면 800, 안 나오면 300을 달라고. 800, 200으로 가자. 자, 800, 200 갑니다. 영웅템 다 살게요. 일단 한 12개 정도 될 거야. 자, 확률 다시 보여줄게. 누리야, 잘 봐. 0.4%, 3%. 야, 오랜만에 이 부금 가자. 뭐 재수없는 부금이라고 하는데 언제까지 재수없나 보자. 언제까지 이 부금이 저주의 부금이겠냐. 3, 2, 1. 영웅론만 나와도 돼요. 그럼 일단은 들어간 다이아는 맨징입니다. 재물 좋아요. 자, 오히려 좋습니다. 재물입니다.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나 지금 영웅템 연금을 하고 있는데.
카드? 그렇지.
영웅을 두 번째 넣어.
오히려 좋아. 영웅을 두 번째 넣으라고? 예.
55% 9번을 실패함입니다.
야, 이거 두 번째 넣는 거 맞냐? 그래도 일단 꽝은 아니네요. 몇 번 할 수 있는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 잠깐만 쉬어가는 타임. 생명 1, 리덕무시 1, 스턴 내성 2%! 사실 제가 오전에 연금하다가 혼돈 오전에 뽑았고요. 질서 뽑았고 도구리까지. 깔끔하죠? 올라가는 컬렉션. 메이드 안나만 있으면 데미지 감소 1 뽑을 수 있는 거 지금 다 뽑아놨다 이겁니다. 이것도 포함되는 거다 누리야. 왜냐면은 영웅템을 돌려서 영웅템이 나온 거니까 이것도 계속 포함이 되는 거야. 맞죠 여러분? 지금 일단 7개 해가지고 혈렉 하나 채웠고 룬 3개 뽑았어.
하노이 맥빵빵 1점님 감사합니다. 누리씨 타이밍이야.
맞지? 아직까지 분위기 좋습니다. 자, 형님들 오신 분들 구독 좋아요 좀 부탁드립니다. 예, 형님들 좋습니다. 쭉쭉 눌러주고 계시군요. 바로 갑니다. 한번 틀은 부금이니까 끝까지 틀어보자. 야, 또 카드냐? 아, 씨, 도구리 있잖아요.
너 나에게 볼 일이 있나?
마지막 한 발이네요. 전설템도 뜰 확률이 그래도 5%가 나오는데.
자, 어떤 것이 나왔?
땡겨 이문주 구금 시오시오 쿠쿠밥소 취취취취.
55% 확률 글루딘 반지 9번을 실패한 역사가 말해준다.
29% 곱하기 3. <laughs> 많이 열린다. 그러면 40만 해가지고 연금술사 하나 나온 거네? 결론이 맞나요?
난 언제든 코리아 항상 열려있어요.
치명타댕이지. 누리야, 동생아, 형이 네 돈 빨아서 뭐 하겠냐? 의미가 없잖아, 동생아. 아니, 식구끼리. 응.
그럼 다시 좀 보내줄 수 있어?
<laughs> 응, 저긴데. 아, 뜨끈뜨끈하네요, 여러분들. 이거 어떠냐, 누리야? 29%야. 이걸로 배당 한번 줘봐. 난 뜬다로 갈게. 그러니까 누리가 먹을 확률이 71%예요. 제가 먹을 확률이 29%고. 이거 배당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형이 정해봐. 키읔 키읔 키읔.
내가 정하라고? 뜨면 300, 나르면 100. 나쁘지 않지? 너한테 확률 더 좋은 거다. 이거 3배당인데,
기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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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억.
뜨면은 300, 내가 오히려 너한테 100 받으면 돼. 나르면 내가 너한테 300을 주면 돼. 200 줄 거 있으니까, 맞지? 승부 겁니다. 진짜 택진이 형 한 번만 부탁해요. 제발! 이야, 씨발! 임누리! 100 땡겨! 자, 일단 사론 복구! 자, 일단은 사론 복구. 800을 써서 사론에 질서 영웅서 나왔으면 이득 아니야? 스턴 내성 2, 리덕 무시, 아까 피통도 오르고, 도구리는 중복이라 의미가 없고, 영웅 하나. 잠깐, 만약에 그럼 여기서 이게 뜨면 이득이 아니라 대역전인데? 야, 누리야, 뜨면 800. 오늘 너한테 받은 거 그대로 너 맹징할 수 있는 기회다. 뜨면 800, 나르면 50. 어때? 10배가 넘어요. 아니, 하기 싫으면 말아, 누리야. 100 쏴, 그럼.
기억 기억.
할 거야? 간다. 자, 부금 좀 깔게요. 예, 이건 부금 필요합니다. 저주받은 아니, 예, 부금 깔고 갑니다. 제발. 절대 저주를 거는 건 아니에요, 형님들. 아, 떴으면 좋겠다.
아, 씨. 야, 이게 나른다.
생각도 나왔고 컬렉션도 채웠고 들어갔음.
<laughs> 야, 빨리 땡겨. 예, 150 빨리 쏘세요. 아, 강남에 임놀이가 많이 죽었구만. 자, 후원수위 좀 바꿀게요, 형님들. value를 뽑는 건 절대 아닙니다. 아, 빨리 쏘라고! 아, 맞다. 그리고 그 우리 혈원분들 지금 저저번 주 6만 다이아, 저번 주 7만 다이아, 복급이랑 월드 참여비 혈비 없는데도 지금 일단 제 돈으로 해서 다 드렸는데, 오늘 일단 제가 복급이랑 월드 참여비를 드릴 거예요. 드릴 건데 지금 본토가 닌쟁이 애들한테 밀린다고 해서 본토에다가 지금 뮨법사를 하나 놔달라고 하더라고. 그냥 본토를 버려버리고 월드에만 신경 쓰면 안 됩니까? 예, 우리 혈원분들. 그러니까 이게 본토 같은 경우 여러분들 이렇게 요청을 하더라고. 그러니까 본토 쟁할 때 뿔캐릭을 본토 쟁 지원을 해주고 지하 저기에다가 뮨법사를 좀 놔달래. 아, 지금 본토 상황이 어떤데? 너랑 내가 없으면 아예 아무것도 못하는 상황이야?
지금 아예 사냥터 자체를 못 나간다고, 아예 사냥 자체가 불가능하다고.
본토에서 아예 사냥이 안 된다고?
예, 맞습니다.
닌쟁 애들이 혈원이 몇 명이나 있는데.
그냥 활동되는 캐릭터가 5파티에서 6파티 정도.
야, 얘네 혈원 존나 많아졌네. 31명이네.
예, 맞습니다. 거기 이번에 그 전에 있던 그 프릴 캐릭터도 닌쟁이 쪽으로 합류를 했습니다.
저 소소하게 얘기만 할게요.
프릴 캐릭이 팔린 거야?
늘 감사.
팔린 게 아니고 직접 넘어갔습니다.
프릴이가 넘어갔다고 닌쟁이로?
예, 맞습니다.
아이고, 대세 형님 어서 오십시오. 예, 형님.
어제 보니까 시즌길 풀일도 닌쟁이열 가입해서 보탐하던데.
그래? 그러면은 결론적으로 메인 캐릭이 본토에 없으면은 본토가 무너진다라는 결론이네.
세야 챙겨줘서 너무 감사합니다.
예, 맞습니다.
아, 대세 형님 100만원 후원. 보름 전쯤에 면회 한번 갔다 왔어요, 형님. 할 수 있는 게 없지 않습니까? 면회 가주고 영치금 좀 넣어주고. 일단 푸르리 같은 경우는 좀 아쉽네요. 근데 뭐 본인이 뭐 닌쟁이랑 같이 게임하려고 넘어갔는데 그거 가지고 제가 뭐 왈가왈부 할 수 없죠. 자기 돈, 자기 시간, 자기 그걸로 게임하는 거니까 뭐라고 할 수 없는 부분이죠, 사실. 지금 상황에서 월드를 100% 이기면 상관이 없는데 아직 그런 상황이 아닌 상태에서 뿔이랑 파이어도그가 본토에 빠져 있으면 월드가 또 위급해지고, 그래서 이 캐릭 같은 경우는 계속 24시간 중에 거의 20시간 이상을 월드 5만 9층 10층에만 있어요. 야, 이러면은 생각해보니까 이거 공성전도 불안불안하다.
솔직하게 말씀드려도 되겠습니까? 중립들이 민심 자체가 닌쟁이 쪽에 또 기울었다고 치면은 저희 공성 못 먹는 게 확실합니다. 지금 상황에서.
아니 민심이 왜? 우리가 뭐 잘못한 게 없잖아.
아무래도 좀 저희는 잘못한 게 없습니다.
근데
근데 이제 아무래도 이제 본토에서 막 이제 통제하고 하다 보니까 조금씩 민심이 안 좋기는 해서 솔직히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뭐에서 민심이 안 좋다고?
약간 좀 통제나 이런 부분을 해서 이제 하면서 저희가 통제를 한번 관장했어요.
아니 통제는 다 있는데 뭐.
근데 처음에 너무 저희가 풀어줘가지고 저희보다 어떻게 보면 저희 허리급보다 중립들이 더 강한 상황이 있었습니다.
<laughs> 진짜 씨발 개판이네. 아, 이 티치 형은 또 왜 울어?
아니 씨발 몇 번을 얘기했는데 열받게 하네. 얘 왜 그래? 뭔 소리야? 도구 형님 은범이요. 은범이한테 욕하는 거야? 야 일단 디코로 와봐. 진정하고.
저희가 얘기하고 싶은 건 본토를 포기를 하기로 했잖아요.
포기라기보다는 거의 지금 불가능하니까 솔직히 지원이.
그러니까 지원을 해달라는 것도 아니에요. 저도 지금 마이크를 처음 해봐요, 형님. 답답한 건 뭐냐면 본토 포기로 하기로 했으면은 포기를 하면 되는데 지금 혈원들 자체가 포기가 안 돼요. 왜냐면 여기 우리가 본토를 잡아야지 여기 일반 혈원들이 뭐 템도 맞추려고 그런 생각도 많이 하고 있단 말이에요. 계속 본토 포기 포기 포기. 근데 포기를 못 하는 건 지금 밑에 허리급 밑에 사람들은 포기를 못 하고 있다고요. 지금도 아직도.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 호용호제 라인을 운영하고 있는 입장에서는 나는 우선순위가 월드야. 그거는 썸초부터 얘기를 했어. 그리고 지금 이제 두 달이 넘었는데 대부분이 다 88렙 이상일 거야. 어? 본토 혈원들도. 그럼 5만 사냥을 충분히 할 수가 있어. 본토는 어차피 알비노 사냥이야. 맞잖아 형들. 필드 보스? 3대 보스 뭐 피닉스, 뭐 거드, 뭐 이런 거 좀 영웅템 주는 거 요런 거 한두 개 그런 것쯤은 뿌리나 파이어도그가 가서 지원해 주거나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나도 혈비가 없으니까 내 사비로 해서 지금 6만 다이아, 7만 다이아, 뭐 3만 다이아 막 이런 식으로 지원이 나갔어. 여러분들. 주에 한 주에 나가는 돈이 200돈이에요. 현금으로. 그럼 한 달이면 거의 1000만 원입니다. 과금러 이야기만 하네 하시는데 제 입장에서는 과금러만 챙길 수밖에 없죠. 어떻게 무과금까지 챙깁니까? 못 챙깁니다. 당연히 과금러부터 챙겨야죠. 메인드부터 챙겨야죠. 어쩔 수 없어요. 모두를 다 잡지는 못해요. 그 일단은 마징가랑 은범이랑 좀 여기서 일단은 좀 대화로 풀어. 너가 이제 혈창으로 그렇게 하면 은범이도 좀 민망하잖아. 일단 모든 보스를 본토 보스를 파이어도그랑 뿌리 지원은 불가능해. 분명히 이 자리에서 얘기할게.
지원해달라는 게 아니에요.
아니 근데 지원이 필요는 해.
필요하죠. 당연히 필요하죠.
필요는 해. 근데 그걸 정하자.
한 명은 와주면 좋죠. 당연히 좋죠.
님 슈퍼챗 3,000원 감사합니다.
그거를 우리가 정하자. 은범아, 네가 봤을 때 꼭 챙겨야 되는 보스 있지.
네네.
본토에서.
예. 예, 있습니다.
그거를 정해서 깔이랑 렌즈랑 있다 오면은 정해서 혈원들이랑 같이 상의를 하고 그 보스탕 같은 경우는 파이어도그랑 뿌리 내려가서 지원을 해주자. 그리고 하나 더 혈원들 사냥할 수 있게 닌쟁이들을 파이어도그랑 뿌리 거기를 통제를 하자.
예.
혈원들 사냥할 수 있게. 거기 어디야?
모래지요?
모래지옥. 모래지옥을 지켜주자.
도구 형님, 제가 한 말씀 올려도 되겠습니까?
봐봐.
제가 어제도 본토를 내려오고 매일 본토를 내려와주고 있어요. 저는 월드에서 충줌도 캐고 하면서 전투도 다 나가고 캐릭이 저희 캐릭도 24시간이 도니까. 근데 가장 큰 문제는 뭐 진가 형님은 아마 공감을 안 하실 수도 있는데 지금 본토 밀어달라고 하는 캐릭들 월드 참여율 한번 봐보세요. 본토가 밀려서 월드를 참여를 안 하는 건가? 그리고 두 번째, 디스코드를 계속 와달라고 제가 요청을 했어요. 쟁을 갔는데 어디 밉시다 모래 밉시다 가. 디스코드 와주세요.
우르르 쾅쾅 캐릭하고 한 캐릭 두 캐릭밖에 안 와요. 근데 모래 밀고 나면은 다여섯 캐릭이 들어가 있어요. 아, 디스코드가 안 되는데 쟁이 어떻게 가능해요? 진가 형 맞지 않습니까 이거는?
그러니까 잠깐만요. 내가 그때 그분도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참여할 수 있는 사람은 참여할 수 있는지 대답해달라고 굽씨가 얘기해갖고 그 부준지 누군지 모르겠지만 그리고 내가 저는 무조건 가능합니다 라고 얘기했고, 그러니까 디스코드를 안 해준다는 얘기죠.
아니 디스코드를 예, 디스코드를 우선적으로 기본적으로 안 들어요.
다 듣고는 있어요.
안 들어요. 정확하게 팩트를 말씀드리면은 쟁을 해야 되는데 디스코드를 안 해요.
다른 사람들이
활성화가 아예 안 돼 있어요. 그리고 진가 형님도 아시겠지만 저희 지금 활동 가능한 캐릭이 제가 어제 뿌잉이랑 해가지고 다 데이터를 짰는데 13캐릭이에요.
아, 예, 계속 얘기해.
예.
얘기하세요.
예.
편하게.
캐릭이 13캐릭이에요.
네.
저는 그래요. 본토를 많이 신경 써주려고 어제도 내려왔고 어제 새벽에도 진짜 본토에서 계속 싸우고 안 되니까 이제 홍백 형님도 오셔가지고 도와주시고 해가지고 했는데.
잠깐만, 야, 얘들아. 아니, 나 지금 야, 웃어서 미안한데 동생들아, 어? <laughs> 나 지금 이상하게 너무 웃겨. 아니 이게 싸울 일이 아니거든?
아니, 싸우는 것도 아니에요 형님. 그게 아니라 나는 그러니까 어떤 선에서 뭘 서서 얘기하는지 모르겠어.
아니, 자, 봐봐. 아니, 정리를 해줄게.
나 얘기하는 거예요.
자, 알았어, 알았어. 정리해줄게. 아니 지금 형 방송에서도 그 대세 형님이라고 형 큰손 형님 있는데 얘들아, 어?
네, 알아요, 알아요. 네.
니네 얘기 들어주려고 형 지금 저 형님 나 손절할 수도 있어. 나 지금 400 터졌는데도 형 지금 쌩 까고 있잖아. 솔직히 좀 민망해.
네.
얘기를 좀 정리를 하자. 자, 이렇게 가자고 얘들아. 방송도 중요하지만 난 혈도 중요해. 앞으로 그러면은 본토에서 꼭 지켜야 되는 보스를 뿌리랑 파이어도가 필참을 해주고, 어? 그리고 일단 내 돈으로 뮨법사를 사서 뮨을 사가지고 법사를 본토에 놔줄게. 그렇게 해주고, 자, 대신에 조건이 있어. 첫 번째, 디스코드 무조건 필수. 두 번째, 월드 참여율 올려줘야 돼. 이게 이루어지지 않으면 앞으로 복구비 지원은 이제 끝나는 거야. 매주 내가 해주는 거. 내 사비로 해주는 거 없고, 그리고 뮨법사 회수할 거야. 이게 지켜지지 않으면. 이게 얼마나 중요한 부분이냐면, 어? 나랑 뿌리 예를 들어서 오후 2시에 피닉스 타임이야. 근데 우리가 피닉스를 지원하러 갔어. 근데 우리가 10층을 먹고 있는데 그 타이밍에 뿌리랑 파이어도그 긴말 안 들어가는 거 보고 안정이랑 애들이 10층 썰어. 그럼 우리 연합원이 썰리거든? 엄청 중요한 거거든 이게 사실.
네.
그러니까 모든 혈원들한테 여쭈고 싶은 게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저희 혈원이 아직까지도 85렙 86렙들이 있어요.
네.
응?
라인인데.
예, 예. 86, 87 왜 얘기하는 거야? 그 얘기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세요 좀.
아니 싸우지 말라고 일단은.
애들아 눈치 좀
아니
야, 싸우지 말라고.
그러니까 본인이 그거 잡고 있으니까.
아, 왜들 싸워. 야, 부드럽게 얘기를 해봐.
아니 공격 형님 공격적으로 얘기하실 게 아니라 형님 생각을 해보세요.
아니 87 렙을 왜 얘기하는 거냐고요. 그 랩을 왜 얘기하는지 얘기를 해보라고요. 그거를.
왜 공격적으로 얘기하시지 그렇게?
아니 본인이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지금.
야, 니네 뭐하냐 진짜. 야, 방송이 지금 야 13,000명 보는데 얘들아 그만해.
아니 뭐 지금 뭐야?
싸우지 말고 얘기해. 뭐 하는 거야 게임 가지고.
그러니까
공매령님 슈.
야, 좋게 좋게 해봐. 그냥 내가 형이 정리해줄게.
아니, 어느
니네 잠깐 야.
팩트가 뭐냐고요. 나한테 그러니까 랩을 못 올리는 거에 대해서 왜 나한테 얘기를 하냐고.
정도는 아니, 어느 정도는
라인이 8485에 현재도 미접속인 거면 곱창난 거지?
라인으로서 그게 있어야 되는데 저는 그게 약간 부족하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저분들은 목적이 뭔지를 모르겠어요.
애기 더하다가 시발르 집이
월드를 하시는 것도 아니고 월드
그러니까 혈원들이?
거창하겠네.
참여율 밑에 있는 캐릭터들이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혈원 27명, 8명 있어도.
지금 혈원들끼리 이렇게 싸우고 불만 있고 이런 거 다 내 잘못이야. 근데 나는 이거를 여러분들이 즐기는 줄 알았어. 일단 오늘은 좀 본토 이거 교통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형들. 방송이 안 될 것 같네요. 디코에 지금 사람들 많이 모였는데, 본토 좀 정리 좀 하고 회의 좀 하고. 일단 그 방송 보시는 분들 오늘 좀 약간 정신 없게 해드렸는데 조금 이제 보면서 불편하셨더라면 너무 죄송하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좀 교통정리하러 들어가 보겠습니다, 형님들. 좋은 밤 되시고요. 이따가 또 저녁에 뵐게요. 감사합니다. 자, 다시 한번 우리 해세 형님 그리고 누리 그리고 후원해주신 모든 분들, 우리 구독자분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불격 집중! 둘, 셋, 고, 땡겨! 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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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고! 다이! 법사 빼고!